자, 휴림로봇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은 어, 십이월 칠일 일요일 아홉 시 이십 분입니다. 자, 목표 주가 정하고 진입을 하자라는 말씀 꼭 드리고요. 항상 주식하실 때 목표 주가 있으셔야 됩니다. 아셨죠? 일 차는 칠천구백 원으로 이때가 오면 우리는 분할 매도 삼십 퍼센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는 만 천 원 돌파 시 보면서 또 삼십 퍼센트 추가 매도 할 거고, 자, 계속해서 조정 맞을 수가 있습니다. 자, 기회를 노려서 비중을 확대하셔야 되는 종목이 휴림 로봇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장기 투자하시려면 일 년 이상을 꾸준하게 투자하셔야 되고 삼 년 이상 투자하시면 복리의 효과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자, 복리가 뭐죠? 원금과 이자를 더해서 그 이자가 다시 원금이 되는 원리입니다. 자, 그거야말로 눈덩이로 여러분의 투자 자금 자체가 엄청나게 불어날 수가 있는 기회다. 자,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장기 투자하신다라고 하면 세 가지만 보시면 됩니다. 자, 망하지 않는 종목 바로 휴림 로봇입니다. 자, 두 번째, 자, 지금 현재 전 세계적으로 또 우리나라가 어떻게 밀어주고 있는 종목 바로 로봇주인데 그 중에 또 하나가 휴림 로봇입니다. 자, 세 번째, 성장도 하겠지만 현재 기업의 가치 대비 valuation이 좀 저평가돼 있다라고 하면 로봇들, 로봇주 중에서는 휴림 로봇입니다. 자, 결국은 이 세 가지 삼박자가 다 맞는 종목이기 때문에 장기 투자하시면 만 이천 원 이상 돌파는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다. 자, 그런데 가만히만 계시지 말자라는 겁니다. 우리가 로봇주를 지금 현재 대할 때 여러분들 단타로 하시는 분은 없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장기 투자하셔야 되는 종목이고 장기 투자하시면 엄청나게 여러분께 돈방석에 앉을 수 있는 기회를 줄 수 있는 종목도 로봇주입니다. 자, 그런데 그 많은 로봇주가 엄청나게 다 똑같이 상승한 건 아니죠. 나중에 출발한 종목도 있고 처음부터 고점을 찍고 지금 조정이 나오는 종목들도 있습니다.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엄청나게 상승이 나왔었죠. 자, 열 배 이상이 날아갔어요. 자, 물론 삼성이라는 키워드가 같이 엮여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엄청나게 더 가파르게 상승한 건 맞지만, 자, 휴림 로봇은 지금 현재 이 자리에서 여기까지 올라오는 동안, 자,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왔단 말이에요. 자, 일 파동, 이 파동, 삼 파동. 자, 엘리엇 파동이라고 여러분 알고 계시죠? 자, 오 파동이 나올 건데 앞으로 두 번의 큰 파동이 나오고, 나올 겁니다. 자, 근데 언제 올라오냐? 자, 그거는 눌러주고 갈 거다라는 말씀을 드렸고, 지금 현재 다시 상승으로 추세가 전환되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장기 투자하세요. 자, 장기 투자 일, 이 년 하신다고 해서 돈 큰 돈 벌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물론 그런 종목도 있죠. 자, 그런데 꾸준히 삼 년에서 오 년 정도만 자, 투자를 하세요. 기준이 뭐죠, 여러분? 망하지 않는 종목. 이 번 성장 가치주요. 성장할 수 있는 성장주를 찾으셔야 돼요. 세 번째, 근데 성장주면 뭐예요? 오르 꼴꼭대기에서 잡으면 안 되죠. 저평가된 종목을 찾으셔야 돼요. 자, 그리고 실적도 앞으로 탄탄한 자, 그 종목을 잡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제가 하나금융지주를 계속 보고 있다가, 자, 이때 엄청나게 떨어졌어요. 지금 이거 연봉입니다. 자, 이천이십 년도였어요. 자, 엄청 밀리더라고요. 만 팔천사백오십 원까지 떨어졌어요. 얼마 하던 주가가? 네, 사만 구천 원, 오만 육천 원 하던 주가가 만 팔천 원 떨어지길래 이때부터 사서 모았어요. 자, 계속 떨어질 때마다 사서 모았더니 계속 우상향하고 있죠. 그래서 만 팔천 원에 사실 잡지 못했고 한 이만 원에서 잡았어요. 그랬더니 십만 원이 됐어요, 여러분들. 몇 배가 간 겁니까? 다섯 배가 날아간 거예요. 자, 그런데 더 중요한 건 저보다 낮은 가격에 잡으신 분이 옆에 계시더라고요. 만 원, 만 이천 원에. 그러면 십만 원 몇 배예요? 열 배입니다. 자, 오 년 동안 열 배 괜찮지 않습니까? 실제 로또가 당첨될 확률이 얼마나 높은 줄 아세요? 높아요? 안 높았어요? 안 높아요. 낙타가, 이런 속담이 있죠. 낙타가 바늘, 이거 바늘이거든요. 바늘구멍 통과하기보다 어렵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모래사장에 진주알 찾기가 로또예요. 그런데 여러분, 오 년 동안 꾸준히 투자하면 여러분 다섯 배 정도, 최소 일곱 배를 먹을 수가 있는 종목을 찾으세요. 자, 그 종목이 바로 휴림 로봇입니다. 자, 휴림로봇 여러분들 지금 현재 계속해서 얼마까지가 있었냐? 만 이천 원이었죠. 그러나 그것보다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여러 가지 조건을 갖추고 있어요. 자, 전 세계적으로 현재 로봇이 없으면 생활이 안 돼요. 그리고 AI 다음, 다음 타겟은 로봇이에요. 자, 우리 한번 생각해 볼까요? 엔비디아도 마찬가지고 AI 관련주들요, 이십 배, 삼십 배 날아간 종목도 많습니다. 자, 이제 휴림 로봇은 이제 뒤늦은 출발을 했고요. 이제 네 배 정도밖에 안 올라갔어요. 자, 지금부터 우리가 최소 일곱 배에서 열 배를 먹을 수, 먹을 수가 있는데, 자, 여러분 천만 원을 갖고 계시면 칠천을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칠천만 원을 갖고 계신 분들은 적어도 사억을 만들 수 있는 기회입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그것보다 더 큰 수익이 날 수도 있는 종목이 로봇 주고, 그 다음에 그 중에서 또 뭘 골라라 하라고 한다면 휴림 로봇이에요. 제가 그 이야기를 오늘 드릴 건데, 장기 투자를 뭐 일 년 해놓고 아, 나 이거 안 오르네, 포기해야지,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자, 그리고 성장할 수 있고 망하지 않는 종목, 그리고 전 세계 글로벌적으로 현재 뭘 바라보고 있는지 이걸 보신다면 미리 투자를 하셔서 계속 꾸준하게 계속 십만 원, 이십만 원, 이번 달은 삼십만 원, 다음 달 보너스 받아서 오십만 원 이런 식으로 계속 사서 모아가세요. 사서 분할 매수 한다는 건 리스크도 낮추는 거고요. 평단도 확연하게 낮출 수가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장기 투자해서 적어도 우리가 휴림 로봇으로 오 년 후에 열 배를 딱 벌었을 때, 아, 그때 내가 김선영 말 들었더니 여섯 배를 먹었네. 내 계좌가 육억이 됐네. 몇 억이 됐네. 이런 소리가 나올 수 있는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함께 장기 투자 한번 확실히 하시려면 어떻게 이 종목을 투자하셔야 되는지, 자, 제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휴림 로봇으로 일희일비 하지 마시고요. 자, 사고 파는 것을 잘 하셔가지고 우리 한 삼 년에서 오 년 정도 투자 한번 해보자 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할 건데 제 영상이 도움되실 것 같다라고 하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을 눌러주신다면 앞으로도 휴림로봇 제가 찍어서 올릴 때마다 가장 먼저 구독자분에게 영상이 열리기 때문에 구독도 한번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자, 휴림로봇 기존, 기존의 단순한 산업용 로봇 제조 중심에서 벗어났죠. 최근에 AI 자율 제조, 자, 스마트 물류, 그리고 자동화 시스템도 가지고 있고요. 자, 서비스형 로봇 쪽으로 사업 영역을 굉장히 확대하고 있어요. 아주 가속화하면서. 자, 실제로 최근 실적 흐름도 굉장히 많이 개선되고 있고요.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매출이 전년 대비 얼마, 얼마나 크게 증가하신지 아, 여러분 이미 알고 계시죠? 자, 영업이익도 이미 흑자 전환했습니다. 자, 국내, 국외적으로 로봇 자동화 수요가 현재 엄청나게 커지는 추세입니다. 제조공, 제조공정 자동화, 그리고 스마트 팩토리 구축이라던가, 자, 물류 자동화, 그리고 원전 해체 같은 이런 것을 다 뭘로 하고 있어요? 로봇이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또한 최근 정부 차원의 로봇, 사, 로봇 산업 지원 강화가 그리고 규제 완화가 엄청나게 투자 심리를 자극하고 있는 현실이에요. 그런데 여기에 다시 불이 났는데 기름을 부었죠. 바로 트럼프예요. 자, 트럼프 행정부가 이제 행정명령을 내면서 미중 기술 패권에서 이겨보려고 지금 현재 다음은 뭐다라고 아예 콕 찍었습니다. 자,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 이상으로 더 많습니다. 자, 제가 뭐 휴림 로봇을 설명하려고 하면 끝이 없으니까 여러분께 말씀드리는 건 싸게 사라고 하지 말고 싸다고 사는 게 아니에요. 최저점을 잡으려다가 평생 못 살 수도 있어요. 장기 투자는 저점이 아니고요. 성장성에 투자를 하시는 거예요. 자, 휴림 로봇이 바로 성장성이 있는, 앞으로 성장성이 기대되는 종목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장기 투자하실 때요. 조, 아, 실제 주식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일 년에요. 한, 한두 번씩은, 한 번씩은
꼭 공포의 장이 와요. 조정장이 와요. 그때 견디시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현금이 있으셔야 돼요. 자, 일 년에 한 번은 꼭 한두 번은 뭐가 온다? 폭락장이 오더라. 자, 근데 이때 현금이 있는 분들은 뭐죠? 쓸어 담으면서 평단을 확연히 낮출 수가 있어요. 자, 그럼 휴림 로봇도 아무리 지금 성장 종목이고 좋고 앞으로 갈 거고 막 이렇다고 할지라도 아, 일 년에 한두 번은 꼬꾸라질 수 있겠구나를 생각하고 그때를 노려서 비중을 확대하는 거예요. 제가 하나금융지주를 그렇게 했어요. 자, 그래서 떨어질 때마다 살 수가 없으니까 기준을 정해서 비중을 실어서 매수하시고, 자, 또 기준을 정해서 이렇게 높게 가격이 올라오면 어떻게 합니까? 단 삼십 퍼센트라도 분할 매도해서 현금을 보유하셔야죠. 자, 매수 매도 일부를 계속 움직이면서 장기적으로 대응하시는 거예요. 그래야만 엄청난 수익을 거둬들일 수 있어. 왜죠? 복리의 힘 때문이에요. 복리. 여러분, 초반 일, 이 년은 거의 몰라요. 가지고 있어도 아, 이게 오르는 거 삼, 사십 퍼센트 올랐나? 이런 이 정도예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한 오 년 정도 투자하잖아요. 복리 효과가 기하급수로 올라가게끔 돼 있어요. 장기 투자는 결국 시간에서, 어, 시간에서 어떻게 보면 돈을 크게 벌 수 있는 그 투자 방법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 이 년 투자하고 나 장기 투자했는데 돈 많이 못 벌었는데 이렇게 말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 나눠서 들어가면서 계속해서 모아가면 오 년 동안 투자하잖아요. 투자에 이, 자, 보세요. 원금에 이자가 붙고 원금 이자가 다시 원금이 돼서 또 원금에 이자가 붙고 이자가 원금이 또 원금이 되고 이런 원리가 복리잖아요. 자, 그래서 오 년 정도 투자하면 여러분 열 배도 먹을 수 있다라고 제가 분명 말씀드릴 수가 있고 자신할 수 있는 종목이 휴림 로봇이다. 자, 근데 나는 잘 모르겠다. 자, 이해는 되겠는데 머리로는 이해되는데 내 혼자 하기가 쉽지가 않다. 나도 열 배는 벌어보고 싶다라고 하신 분 저와 함께 하시면 되죠. 그래서 제가 어, 운영하고 있는 무료 단톡방에 입-, 입장을 하셔라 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아직까지도 입장이 안 되셨다면 공일공 팔이팔이 구팔일구 번으로 제가 휴림로봇 종목인지 주주님인지 알아야 되니까 위 번호로 뭐라고? 휴림이라고 단 두 글자를 문자로 지금 남기세요. 그러면 제가 들어오는 순서대로 계속해서 승인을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입장하는 링크를 문자로 보내드릴 거고, 제 이제 전문가, 제 이름은 아시죠? 김선영 전문가인데 휴림이라고 적어놓으신 분들께 자, 김선영 전문가 무료방입니다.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물론 무료이고요. 대신에 앞으로 영상 시청을 올라올 때마다 꾸준히 좋아요 누르면서 호응을 해주신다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셨죠? 아, 그리고 여러분 종목이 로봇주만 지금 날아갑니까? 어디로도 수급이 이동하고 있어요. 제약바이오주가 미친 듯이 날아가잖아요. 제가 영상에서 휴림 로봇이고 말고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고 찍을 때마다 추천했던 종목이 있어요. 여러분들도 아시죠? 제가 영상에서 종목 추천드렸던 거 뭐였는지 기억하세요, 여러분들? 지투지 바이오, 디앤디 파마텍, 한국 피엔씨, 비엔씨, 자, 프로티나 이런 종목들 제약바이오주 꼭 사셔라 라는 말씀했습니다. 자, 십이월에 산타랠리가 시작할 거라 라고 하면서 지금 시장 떨어지고 있죠. 오늘 십이월 사일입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제가 종목 추천드렸던 거 다 상위권이에요. 지투지 바이오 현재 장중에 칠 퍼센트 넘는 구만 원 돌파 나오고 있고, 자, 디앤디 파마텍 역시 팔 퍼센트 구 퍼센트 상승 나오다가 현재 오 퍼센트고, 한국 비엔씨도 상승 중입니다. 자, 프로티나 계속해서 상승했고요. 제가 추천했던 자리에서 지투지 바이오, 디앤디 파마텍 다 사십 퍼센트 넘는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도 보셔도 된다라고 말하면서 한국 비엔씨는 오천삼백 원 이하면 쓸어 담아라 라고 했습니다. 자, 오천삼백 원에서 육천이백 원 찍고 현재 이렇게 수익 주고 있어요. 자, 근데 더 갈 거다라는 말씀 드리고, 자, 한번 프로티나 한번 차트 보도록 할까요? 여러분 프로티나요. 자, 프로티나 이 자리에서 이십일선 들어 올릴 때 제가 시월 말부터 호재 나올 거다라고 사라고 했는데, 자, 보세요 여러분들. 두 배 이상이 날아갔어요. 거의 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률을 보이고 있고요. 자, 디앤디 파마텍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자, 제 영상을 검색을 해보세요. 뭐 제가 제 영상 틀어놓고 맞죠? 라고 하기엔 시간이 너무 드니까. 자, 디앤디 파마텍도 여기서 들어올리면서 지금 십만 원 돌파가 나오고 신고가 찍고 다시 올라갈 거라고 말했고, 구만 원이면 다시 담아보자라고 했어요. 구만 원까지 내려갔었죠. 담으신 분들 지금 십만 원이에요. 십 퍼센트 넘는 상승이 다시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또 마지막으로, 어, 알테오젠도 추천드렸지만 최근에 조금 조정 나오고 있고요. 자, 한국 비엔씨는 오천삼백 원 이하면 요 구간에서 쓸어 담으셔도 된다라고 했는데 계속해서 중간중간에 양봉을 엄청나게 띄우고 있어요. 자, 우리가 만 원 이상 돌파도 보일 수 있다라는 말씀 드렸고, 자, 이런 종목도 왜 갈 수 있는지 뉴스 기사에서 나온 호재 말고 민호출 자료까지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도 분명한 건 산타랠리라고 해서 십이월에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추천을 드릴 건데 제약 바이오주밖에 없습니다. 자, 우리 바이오주는 한번 오르기 시작하잖아요. 그냥 이 주 만에 백 퍼센트도 오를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무상증자를 하고 있는 기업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디앤디 파마텍 삼백 퍼센트 무상증자 내일 나오죠. 자, 그리고 예전부터 추천했던 지투지 바이오는 이미 십일월 이십오일 전달에 무상증자로 이백 퍼센트를 받았습니다. 자, 또 다른 종목 공개할 건데, 자, 이 종목 역시 무상증자 이백 퍼센트 나옵니다. 제일 중요한 건 공시 나올 때 사는 거 아니에요. 미리 사는 겁니다. 자, 지투지 바이오도 미리 올려버렸죠. 왜죠? 기관과 외인 세력은 이미 정보를 손에 쥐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 종목은 여러분들, 자, 영상에서 제가 말씀을 공개방송에 드리기 어려운 님은 수급이 꼬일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문자로 무상증자 이백 퍼센트 한번 받아보겠다. 그리고 무상증자라는 건 주가의 호재죠. 적어도 오십 퍼센트는 우리가 수익 낼 수가 있어요. 자, 언제까지? 십일월, 오늘 십이월이니까 십이월 한 이, 삼 주 안에 증자가 나올 거고, 제일 중요한 거는 증자 나오자마자 재료가 소멸되니까 우리는 목표가에서 팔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매도, 목표가, 그리고 무상증자 이백 퍼센트 드리는 이 종목 받으실 분들은 위 번호로 빠르게 빨리 무상증자라고 남겨놓으세요. 자, 무상증자라고 남겨놓으신 분들께 오늘, 이, 오늘 안으로 장 마감하고 종목명 공개하고 매수 가능한 범위, 그리고 중요한 목표가까지 말씀드릴 건데 우리는 뭐다? 목표가에 무조건 팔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투지 바이오 난리가 났네요. 오늘 구만 오천 원 돌파까지 나올 것 같이 보여지고 있고, 자, 디앤디 파마텍 내일 증자 나옵니다. 자, 이 종목 받으실 분 위 번호로 빨리 바이오주라고 남겨두시고요. 제가 그럼 순차적으로 문자를 오늘 장 마감하고 보내드릴 겁니다. 제일 중요한 거 뭐죠, 여러분들? 지금은 제약바이오주를 보셔야 돼요. 자, 알테오젠 오십이만 원 이하면 쓸어 담으세요, 여러분들. 자, 펩트론 지금 굉장히 기회를 주고 있죠. 제가 펩트론도 추천했었는데 이십오 퍼센트 갔습니다. 그리고 떨어졌어요. 왜죠? 뉴스가 나왔기 때문에. 그런데 펩트론 기관들이 엄청나게 쓸어 담고 있잖아요. 자, 펩트론 이십팔만 팔천 원 이하면 매수하셔도 됩니다. 아셨죠? 분할 매수하십시오. 그리고 제가 지금 말씀드린 종목들 나중에 시간 지나서 와 정말이네 라고 하는 게 분명 있을 겁니다. 아셨죠?
자, 다시 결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휴림로봇 가치 성장주라고 보시면 돼요. 자, 가치주이면서 뭐죠? 성장주죠. 자, 잠정, 어떻게 보면 당, 장점을 두 가지를 갖고 있어요. 어, 현재도 물론 싼 건 아니다. 그러나 미래 성장 가능성에 투자하시면 된다라는 거고, 저평가됐고 높은 성장률을 보일 수 있는 종목, 그것을 잡아내시기가 쉽지 않아요. 아까 하나금융지주 보셨죠? 자, 분석을 하시면 되는데 제가 분석을 한 결과 휴림로봇은 장기 투자하셔도 되는 종목이에요. 삼 년, 오 년 매출 성장률을 유지할 수 있는 종목이죠. 시장 점유율을 확대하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그리고 사업을 다각화하고 있고 신사업 모멘텀도 존재하고 있어요. 그리고 기술 경쟁력도 굉장히 높죠. 제일 중요한 거 피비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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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이알이 어떻습니까? 성장 대비 현재 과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지금 현재 이미 흑자로 전환했고 실적도 탄탄하게 올라오고 있어요. 자, 그러니까 중요한 건 지금부터 여러분들의 대응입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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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목 하나라도 꾸준히 사, 오 년을 담아보세요. 그리고 그 확실한 종목으로 여러분도 몇 배를 버실 수가 있는 길이 열릴 겁니다. 그래서 함께하자라는 말씀을 드려보는 거고요. 자, 십이월을 맞이해서 자, 이천이십오 년 마무리하면서 앞으로 다가올 산타랠리 누릴 수 있는 주식시장의 주도주도 찾아드리고, 자, 타점을 분석해드리고, 자, 후속 업종을 알아가는 시간, 그리고 제일 중요한 여러분의 종목 많죠? 종목 분석 rebalancing을 하실 수 있는 시간을 저희가 마련을 했습니다. 세미나를 열 건데 혹시라도 참석을 원하시는 분들은 자, 제가 제 번호가 보이시죠? 이 번호로 세미나라고 보내주세요.
세미나라고 보내주시면 이 세미나에 참여를 하실 수가 있는데 전부 다 해드리는 건 아니기 때문에 연락을 혹시라도 받으시는 분들은 어, 문자로 보내놓으신 분들은 어, 어떻게 보면 선별해서 문자가 갈 것 같습니다. 자, 세미나라고 보내놓으시면 경제방송 출신 전문가가 나와서 직접 여러분께 해드리고 있는 시간을 이천이십오 년에 특별 개최하고 있으니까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입장하셔서 초, 어, 문자 세미나를 보내셔서 어, 전화 받고 실제 선별되신 분들만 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 뭐 이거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초청하시는 뭐 초청을 받고 싶다라고 한번 하신다라고 하면 정말 내 계좌가 정말 박살나서 한 번은 꼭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만 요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하실 분들은 뭐라고? 위 번호로 자, 바로 휴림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던 세미나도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 세미나라고 보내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함께하자라는 말씀드리고 휴림 로봇으로 돈벼락 한번 제대로 맞아보실 분들은 그냥 꾸준하게 묵묵하게 계속해서 얼마라도 매달 매달 사서 모아가도록 하고 그 기준과 그리고 또 팔자리에서 또 팔면서 제발 제발 가만히 계시지 말고 조금이라도 대응하시면서 가자라는 말씀드리고 혼자 하실 분들은 한번 해보세요. 경험이 여러분 교육이고 교육은 사실 경험보다 더 중요한 게 없어요. 저도 이십 년을 넘게 투자해서 계속 따, 어, 돈을 이, 어, 플러스만 만들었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처음 칠 년은 엄청, 아, 또 이 얘기까지 하면 너무 길어지는데 스토리가. 자, 영상 또 짧게 해야겠죠. 자, 어쨌거나 여러분 경험을 계속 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아, 장기 투자 이렇게 하는구나 라는 걸 알게 되실 수가 있는데 내가 너무나도 몰라. 그리고 그렇게 해볼 수가 없는 사람들 입장하시면 됩니다. 함께 하자라는 말씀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합니다. 고맙습니다.